센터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준비되고 있는 세 번째 경기, 삼십 대 이하 여자 복식 맥스클럽과 서원클럽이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위원님께서 이제 선수들 경기장으로 들어올 때, 어, 이 선수들 상당히 실력 좋은 선수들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 코트에서 지금 몸을 풀고 있는 네 선수 모두 항상 어, 시대나 도대를 하면 항상 상위, 사 강 안에 드는 선수들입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난, 스트로크 이 난타 하시는 것만 보셔도 이 기량이 또 대단히 하신 선수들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오늘 좋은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네, 사실 네 선수 모두 그렇게까지 체격이 크지는 않은데 스트로크가 정말 쭉쭉 뻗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보시면 자세도 또 어깨를 쭉쭉 빼서 선수분들 못지않게 또 좋으시고 배드민턴에 또 다 관심 있는 이 삼십구 세 이하 여자 선수분들이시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어, 좋은 경기를 어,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주황색 어, 신발을, 미즈노 신발을 신고 있는 선수는 전 핸드볼 어, 선수분이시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공을 이제 게임하시는 거 이 관람을 하시다 보면은 되게 파워풀하고 예, 뛰는 이 보폭도 넓으시고 되게 실력이 출중한 선수입니다.
네. 자, 그만큼 또 타 종목에서 선수 생활을 했다고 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월등히 또 앞서 있겠어요.
체력적인 것도 그렇고 파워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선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또 배드민턴만큼이나 핸드볼도 좀 힘든 운동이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근데 그 핸드볼 딱 공 던졌을 때 이 딱 그 동작이 가끔 공 칠 때 보면 나옵니다.
네. 네. 어, 그렇군요. 네, 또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경기를 보는 재미 중에 하나가 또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씩 서비스 점검을 한 이후에 경기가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라켓으로 또 부딪히면서 화이팅도 해주시고,
네. 어, 확실히 공기가 좀 달라졌어요.
예. 아마 팽팽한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십구 세 이하 여자 복식 경기. 네, 맥스클럽과 서원클럽의 맞대결 만나보시죠. 어, 지금 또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좋았어요.
어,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삼십구 세 이하 여자 복식이다 보니까 좀 더 이 공의 랠리도 그렇고 이 스피드가 확실히 더 빨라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또, 예, 우리 또 맥스팀 같은 경우는 두 분 다 오른손이 아니시고 잘 보시면 한 분은 흰색 티셔츠는 왼손, 또 한 분은 오른손인데 좀 복식 어, 사이드 이제 좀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제 또 저렇게 한 선수가 왼손잡이가 되면은 이제 본인, 보통 오른손 선수들을 상대를 많이 하잖아요.
아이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서원팀에서 그걸 조금 혼돈해서 백쪽이라고 밀었는데 또 포핸드가 되고 그럼 공이 더 빨리 날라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대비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강한 스트로크가 한번 있었습니다. 드롭샷 받아냈고요. 클리어 길게. 네트 앞쪽에서 받아냈고 다시 한번.
야, 서원클럽에서 깊게 찔러놓은 후에 네트 앞에 커트로 잘 마무리해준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또 어느 정도 진행됐었던 랠리였는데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수싸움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첫 하이 클리어를 길게 길게 보낸 후에 구석구석 언더로 찔러놓은 후에 상대방이 밀렸을 때 네트 앞에서 살짝 커트로, 커트로 마무리하는 아주 랠리가 훌륭했습니다.
네. 맥스클럽이 좋은 헤어핀으로 하나의 점수를 만들어냈고요.
어.
삼 대 이 상황.
야, 여자분 서원클럽 백핸드, 야.
와, 백핸드로 길게. 자, 결국 동점이 되긴 했습니다만, 어, 방금 백핸드 클리어는 저희가 또 중계석 바로 앞에서 봤잖아요.
예, 현장에서 보니까 더 <laughs> 생생하고 더 위력적이었습니다.
네.
아.
자, 스코어 삼 대 삼 동점 상황.
야.
그대로 스매싱까지.
예, 지금도 가운데로 몸 중앙으로 스매시를 한 후에 사이드라인 쪽으로 아주 코스를 잘 본 것 같습니다.
헤어핀 잘 넘겨줬는데요. 어, 오히려 힘이 네, 너무 들어가 있었네요.
예, 아웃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직 이 코트에 예, 적응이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집중하셔서 경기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스코어 사 대 사가 됐고요. 어, 두 선수 사이를 완벽하게 꿰뚫어냈습니다.
어, 예, 지금 이제 수비 대형으로 우리 서원클럽에 섰는데 가운데가 많이 또 공간이 비었거든요.
네.
공략을 맥스팀에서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자, 스코어 오 대 사로 뒤집어낸 맥스클럽.
어, 야, 예.
스매싱 다시 한번 때려봤지만 네트에 걸렸습니다.
또 일 구 스매시 후에 맥스팀에서 이 구에 또 결정구를 하려다 보니까 힘이 좀 다소 들어간, 들어간 것 같네요.
네. 자, 일단 경기 중반으로 조금 넘어오면서부터 약간씩 실책이 나오고 있는 양팀이에요.
예, 오히려 서원팀이 좀 미스가 많아진 것 같고요. 맥스팀에서는 몸이 조금씩 풀려나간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도 정말 작정하고 스매싱을 때렸습니다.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프레임에 맞았거든요.
네.
이게 뭐냐면 대부분 학교 클럽 같은 경우에 학교 클럽에서 운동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이제 동호회가 이제 학교 클럽 체육관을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층고가 또 낮아요.
네.
예, 한 칠 미터, 뭐 육 미터 정도.
네.
근데 지금 여기 아시다시피 여기 현장에서 보시면 체육관 층고가 한 십이, 삼 미터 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떨어지는 공의 속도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저런 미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적응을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선, 선수분들이.
높은 천장 때문에 이제 체감이 조금 달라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겠고요.
그렇죠. 예, 좀 공이 늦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예.
그래서 셔틀콕을 좀 끝까지 보고 타이밍을 잘 맞춰 주셔야 좀 프레임에 덜 맞고 스트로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도 프레임 쪽에 맞았어요.
예, 지금은 공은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타이밍이 좀 안 맞았던 것 같네요.
네.
또 예측을 못한 것 같습니다.
네.
숏 서비스를 넣을 줄 알았는데 롱 서비스를 놨기 때문에 좀 당황을 하신 것 같고요.
네. 지금도 롱 서비스가 날아왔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또 반응을 해줬네요.
예, 이번에는 서원클럽에서 파트너한테 롱 서비스를 놨으니까 나한테도 또 놓겠지라는 이런 예측을 좀 해서 바로 스매시로 연결을 잘 해준 것 같습니다.
네. 높게 보내줬고요. 드롭샷. 다시 한번 대각선. 어, 백핸드 클리어 길게 스매싱으로 반격해보고 있고요.
야,
헤어핀 받아냈습니다. 어, 양팀 굉장히 퀄리티 있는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 이 결말이 네트에 걸리면서 이렇게 끝이 났네요.
아유, 참. 예, 예, 진짜 수준 높은 지금은 랠리였습니다. 지금 아쉽게 맥스팀에서 또 네트 앞에 살짝 붙이려다 보니까 좀 미스가 나온 것 같네요.
네. 네. 자, 스코어는 구 대 팔, 서원클럽이 다시 한 점 차 앞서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서비스 과정에서 네.
예, 서비스 아웃이네요. 예, 조금 성급하게, 예, 또 너무 성급하게 서비스를 서원팀에 놓은 것 같네요.
너무 앞쪽에 네. 다시 구 대 구 동점. 스매싱 잘 받아냈고요.
어, 어, 수비 좋았어요, 지금.
다시 한번 수비 성공. 수비 성공 이후에 네.
서원클럽. 네.
클리어 해내면서 본인들의 템포로 가져오나 싶었는데
야, 인이네요. <laughs> 예. 아웃인 줄 알고 타구 하려다가 딱 섰는데, 인으로 지금 심판분이 콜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어이구.
자, 지금도 클리어한 공이 살짝 벗어나면서 스코어는 십일 대 구. 이제 양팀 진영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맥스팀에서는, 아니, 서원팀에서는 예, 인터벌 시간에 좀 대화도 좀 나누시고, 좀 물도 마셨으면 좋겠는데 바로 경기에 임하시네요.
어, 그냥 정말 네.
<laughs> 역시, <laughs> 역시 삼십, 예, 삼십구 세 이하, 어, 젊은 선수분들 같습니다.
코트만 네.
<laughs>
지금 이 템포를 끊어가기 싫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맥스팀은 끊어, 끊기는 싫으신 거고, 이제 서원팀에서는 좀 이렇게 대화도 나누시고 가주시면 좋을 텐데, 바로 경기에 임하신 거 보니까 젊, 젊어서 <laughs> 그러신 것 같기도 하고, 긴장이 좀 된 것 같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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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스코어는 십이 대 구 상황인데, 네.
네, 아웃이네요, 또.
인터벌 타임 없이 바로 경기를 가져갔던 것이 맥스팀에게는 일단 좋은 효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드롭샷. 톡 찍어 보내줬고요. 다시 한번 짧게 잘 넘겨줬고, 네, 쭉 뻗어주고 있습니다.
어, 쭉! 야, 야.
앞쪽에서 푸시 통해서 득점 만들고 있는 맥스클럽.
역시 맥스클럽 저 핸드볼 선수였던 분은 확실히 시야도 넓고 발도 빠르시고 아주 스트로크의 힘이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강한 공격이 있었는데요. 잘 받아냈고, 어, 반응 속도 좋아요.
아, 살짝 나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이 공이 살짝 벗어나면서 일단 맥스클럽의 연속 득점이 이루어지고는 있는데 서원클럽 입장에서는 지금 서원클럽이 못해서 포인트를 뺏긴다기보단 그냥 맥스클럽이 잘해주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또 정확한 스트로크가 예, 맥스팀에서 해주다 보니까 또 서원팀에서는 또 그게 부담으로 또 작용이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면서 또 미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중반부 넘어오면서 맥스클럽의 연속 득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서원클럽이 오랜만에 이 템포를 한번 끊어갈 수 있겠네요.
예, 지금 중간 리턴을 잘해준 것 같습니다. 어,
오, 비껴 맞았어요. 지금은 심판석 쪽으로 셔틀콕이 향했죠.
예. 대부분 저렇게 밀면 뒤로 빠지실 텐데 앞에서 예측을 하고 공이 약할 줄 알았는데 되게 강하게 들어와서 어, 밀려서 사이드 아웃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스코어 십육 대 십일.
아, 역시 서원클럽 저 여자 선수는 백이 상당히 좋네요.
네. 어, 지금은 라인 안쪽에 떨어졌습니다.
예, 예, 지, 지금 서원클럽에서 중앙에 딱 서 있다 보니까 우리 서원클럽에서 사이드 공략을 잘 해준 것 같네요.
네. 십육 대 십이.
어, 또 예측을 하고 또 우리 맥스팀에서 푸시로 마무리하는 샷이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네. 자, 다섯 점 차로 다시 점수차 벌렸습니다. 맥스클럽의 서비스. 어우, 이걸 또 받아냈어요.
어,
그리고 길게 클리어.
네.
어우, 자, 하지만 정말 감각적인 방향 전환.
야! 예, 아주 대, 아주 대각 드롭이 <laughs> 정말 예술적이었습니다, 진짜.
서원클럽이 점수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어느 정도 맥스클럽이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가 워낙 좋아서 득점이 됐어요.
예, 너무, 예, 그렇습니다. 예, 또 서원클럽에서 어, 빈 곳을 딱 보고 정확하게 적절하게 잘 스트로크를 해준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또 지금, 아이고, <laughs>
어, 라켓끼리 부딪혔는데 자, 오히려 위기가 행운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
이게 또 라켓 부딪히는 소리 듣자마자 아, 이거 헤어핀 잘 떨어뜨리기만 하면 득점이다 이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너무 짧게 또 득점으로 바로 <laughs> 가려다 보니까 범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이구, 지금 콜이 또 늦, 안 맞았네요, 서로.
네, 살짝 미스콜이 있었는데 일단 랠리 진행되고 있어요.
어이구, 예, 예.
스매싱 잘 받아냈고요. 길게 클리어 해주고 있습니다.
야,
자, 결국 네트를 넘기지 못했네요.
예, 지금 서원클럽에서는 되게 아쉽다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네요.
네.
조금만 더 힘내시면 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의 위기가 있었지만 잘 극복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그 지금 맥스팀에서 절대 그 흐름을 주지 않으려고 더 타이트하게 경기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스코어 십구 대 십사. 맥스클럽 다섯 점 차 앞서가고 있습니다. 서비스 길게.
찬스볼 찾아왔는데요.
어휴.
이 스매싱이 네트를 넘지 못했습니다.
지금, 지금 맥스 팀에서는 클리어가 짧아서 아, 점수를 줬구나 했는데 또 그걸 서원클럽에서 아쉽게 또 미스를 <laughs> 하셨네요.
매치폴. 네. 네. 약간 멋쩍은 웃음을 지어 보였던 맥스클럽이었고요. 자, 일단은 이십 대 십오 서원클럽이 한 점 따내면서 본인들이 서비스권을 갖고 옵니다.
예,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서원클럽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도
네, 지금도 또 예, 서원클럽에서 롱 서비스를 넣었는데 이제 맥스클럽에서 예측을 못한 것 같습니다.
상당히 또 강력한 스매싱이었는데, 네. 드롭샷. 다시 스매싱이었는데 이 스매싱이 네, 네트에 걸리게 되면서 이제 양팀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야, 또 스매시 아쉽게 네트에 걸렸네요. 또. 예.
삼십구 세 이하 여자 복식 경기 맥스클럽과 서원클럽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는 이십일 대 십육이었습니다. 굉장히 또 수준 높은 경기를 볼 수 있었네요.
예, 확실히 삼십구 세 이하 여복이다 보니까 파워풀하고 또 빠른 스피드한 경기를 또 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지금 맥스클럽에서는 초반부터, 초반에는 조금, 어, 본인들의 흐름을 좀 못 가져왔는데요. 후반부에 경기 조, 흐름을 가져오시면서 좋은 성과를 음, 낸 것 같습니다.
네. 이어지는 경기는 사십 대 혼성 복식 경기 제이런 클럽과 팀스포츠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전 경기 하이라이트 만나보겠습니다.